운전석 문을 열면 하단 안쪽 부분 플라스틱 커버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되는데 많은 운전자들이 이걸 모르고 카센터에 가서 눈탱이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모르고 있는 에어컨 바람을 근본적으로 50% 이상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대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딱 3분만 투자해서 에어컨을 시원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 오래된 차 키로수도 너무 많고 여기저기 상처도 너무 많아서 중고차 딜러조차 매입을 거절합니다. 심지어 폐차를 해도 똥값이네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없긴 왜 없어요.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많아도 KS 중고차 수출에 전화하시면 전국 최고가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KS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셔서 쎄경 소개로 차 판다고 말씀하시면 단돈 10만 원이라도 더 챙겨주신다고 약속받았습니다. 중고차 판매는 물론 자동차 수출까지 KS 중고차 수출로 전화하세요. 잠시만 집중! 인터넷 업계 1등 인터넷 비교원에서 타업체와는 비교도 안 되는 최고의 지원 혜택으로 돌아왔습니다. 비교원으로 최대 128만원 현금 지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인터넷 신규 가입 시 48만원, 휴대폰 구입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그리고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을 드린다니까요. 만약 타업체보다 혜택이 적을 시 차의 150%를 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추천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4만원 무제한 제공. 인터넷 TV 바꿀 때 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쎄경입니다. 요즘같이 무더위 속에 운전하는 운전자라면 대부분은 에어컨을 켜고 운행을 하실 건데요. 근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원했던 에어컨 바람이 오늘따라 평소보다는 덜 시원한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심지어 신호대기를 하는 정차 시에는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기도 하고, 다시 고속도로 주행을 하게 되면 미지근한 바람은 아니지만 조금 시원해지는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증상을 겪고 있는 운전자분들이 지금도 있으실 겁니다. 이 앞에 있는 스파크 차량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왔었는데 최근 들어 에어컨을 켰을 때 비교적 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심지어 정차 시에는 미지근한 바람이 나올 정도로 지금 같은 무더위 속에서 운전을 하기란 집중도 안 되고 스트레스 그 이상인데요. 일반적으로 에어컨 바람이 시원하지 않은 증상이 나올 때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보통 첫 번째로는요, 에어컨 필터가 있습니다. 근데 에어컨 필터를 교체해서 이런 증상이 해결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그 다음으로 생각할 수 있는 원인은요, 에어컨 냉매인데요. 에어컨 냉매 보충은 가까운 카센터에서 쉽게 하실 수 있고 차종마다 상이하지만 평균적으로 5만원에서 9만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에어컨 필터 교체나 에어컨 냉매 보충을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러한 방법들을 다 해봤는데도 에어컨 바람이 시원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되는데 많은 운전자들이 이걸 모르고 카센터에 가서 눈탱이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필터 교체나 냉매가스 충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해결이 되지 않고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모르고 있는 에어컨 바람이 시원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해결 방법은 바로 이건데요. 그냥 보면 플라스틱 막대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부품은 온도 센서입니다. 정확한 명칭으로는 C-Master Assembly Air Conditioner Evaporator라고 합니다. 이름이 많이 길죠? 그래서 그냥 evaporator 온도 센서라고 칭하겠습니다. 일단 이 Evaporator 온도 센서의 역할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에어컨 냉매가 순환하면서 에어컨을 작동시키는 원리입니다. 근데 여기서 evaporator 센서로 인한 차가워진 공기가 실내로 들어오게 되는 건데, evaporator 앞에는 온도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서 컴프레셔 동작을 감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바로 evaporator 온도 센서입니다. 그래서 evaporator 온도 센서가 고장나게 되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에어컨 바람이 시원하지 않은 증상, 정차 시 에어컨 바람이 미지근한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앞에 있는 쉐보레 스파크 evaporator 온도 센서 기준으로 부품 가격은 8,500원입니다. 꽤 저렴하죠. 근데 쉐보레 차량이 아닌 현대기아 차량 같은 경우는 4,000원에서 5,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니까 정말 부담스럽지 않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품만 그 가격이지 교체하려면 카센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Evaporator 온도 센서는 운전자라면 누구나 쉽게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차종마다 센서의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현대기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 문을 열면 하단 안쪽 부분 플라스틱 커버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교체하려고 하는 스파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콘솔 박스 하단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센서의 위치는 다를 수 있으나 교체 방법은 다 동일하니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센서 위치를 확인한 뒤에 센서를 잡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evaporator 온도 센서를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커넥터와 evaporator 온도 센서를 분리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분해의 역순으로 새로 준비한 evaporator 온도 센서를 다시 결합해주고 안쪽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장착 완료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거 작업하는데 단 1분도 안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에어컨을 켜보겠습니다. 자, 에어컨을 켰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정차 시에는 미지근 바람이 나왔었는데 정차 시에도 정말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 50% 이상은 시원해진 것 같네요. 에어컨이 미지근하다고 카센터 가기 전에 evaporator 온도 센서를 먼저 교체해 보시면 이 단계에서 80% 이상은 차량의 에어컨을 다시 시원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무더위에 에어컨에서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는 바람에 큰 돈이 나갈까봐 걱정했는데 단돈 8,500원을 투자해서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evaporator 온도 센서를 교체하니 에어컨 바람이 주행 중이나 정차 시에나 너무나 시원해졌습니다.
잠깐! 내 차 팔 때 KS 중고차 수출로 문의하세요. 쎄게형이 소개하는 곳이니까 믿을만 하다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모르고 있는 에어컨 바람 시원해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